안녕하세요. 저는 바로 어떤 TV냐면 지금의 도전의 수렐이라고 합니다.
숙면할 수 있는
제가 게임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실전 게임을 하겠습니다.
모아
목소리 잘 들리죠?
작은 뒤척임까지 잡아 새는 것을 방지해주니까요.
코로나 잘 봐주십시오.
정말 오랜만에 푹 자고 일어난 것 같아요. 숙면의 비밀, 그건 바로 43cm.
맛있다. 빨리 시작합시다. 쉐우더 파워. 아닙니다. 그냥 빨리 시작하기나 하죠. 띠발. 띠발.
이게 지금 뭡니까 지금? 고민.
이걸 어떻게 하면 될지 생각을 해.
지금 마리아 친구 책이 서점에 나왔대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서점에 가서 그 책을 보러 가려고 합니다.
이거를 레벨업 조금만 해야겠습니다. 이건 대체 어떻게 할 거예요?
어쩔 수 없이 그냥 억지로라도 옷을 입혀야겠네요. 지금 아빠는 병원 가서 고민이 할아버지 책 사러 갔어요.
이거 쓰네.
어서 타세요.
와, 얻고 싶다.
지금 교보문고에 왔거든요. 여기 저희 책이 있대요. 너무 긴장되는데 이 삼촌은 병원 갔다 온다 했거든요. 삼촌 왔다.
전국대회 뒤에 무리가 이상해요. 같이 싸움을 한다. 갑니다.
이제 나왔어요. 이거 우리 집도 이것도 있다. 이건 제거 하나고 이거 5권 있어요. 5권. 아니 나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 인기 있게 만들어줘야. 약간 이게 깔려고 여기 들어가 있었어요. 지금 자고 있어요. 지금.
Oh my God! Oh my God! Baby!
완전 쨍하고 있다.
Yes! 이겼다. 설마. Yes! 다시 간다. 제가 영상 올렸으니까 지금 보러 가죠. 영상 봐요. 영상 올라오면 하면 조금 있으니까. 회전목마 이런 거 있거든요. 그런 거 좀 봐봐요. 재밌어요. 제가 에버랜드 어제 갔었거든요. 학교 빠지고. 그런데 거기서 어떻게 한 줄 압니까? 제가 후름라이드를 엄청 많이 탔는데 엄청 많이 놓쳤어요.
오늘의 영상은 오늘까지. 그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수하.